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시편 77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레위인으로 다윗 시대의 성전에서 이제 성가 대장으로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삽입니다. 시편 50편 그리고 73편부터 83편까지 12편을 이제 12편이 아삽의 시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징이 있는데요. 주로 공동체의 그 고난을 반영한 시입니다. 공동체의 고난이 많이 이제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주로 신앙의 그런 흔들림을 말한 다음에 다시 회복된 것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삽의 시는 아삽이 지은 시도 있고 또 성가대장 아삽의 전통 속에서 만들어진 또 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시편 77편도 공동체가 고난을 겪으면서 가장 어둡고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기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이렇게 돼 있고, 또 3절에도 보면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환난 날이고 또 불안하고 근심이 되는 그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죠. 또 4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너무 괴로워서 잠도 오지 않는 그런 괴로운 심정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올려드린 기도가 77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극심한 고난 속에서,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고 다시 그 기도 가운데 회복된 것이 바로 77편의 내용입니다. 그럼 어떤 기도를 드렸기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회복해 주셨을까요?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도 영혼도 삶도 회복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자신의 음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극심한 그 괴로움 속에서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그럼 내 음성으로 기도했다는 게 뭘까요? 내 가운데 있는 내 고백으로, 내 가운데 있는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 내어드렸다는 거죠. 꾸밈 없이, 뭔가 이렇게 가식적인 것 없이 그냥 내 속에 있는 그 괴로움, 아픔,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그대로 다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실 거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죠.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솔직함이죠. 정직함이죠. 그래야지 친밀해지고, 그래야지 친구가 되고, 그래야지 계속 대화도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과 대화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을 정직하게 있는 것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죠. 자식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브닌나에 의해서 계속 마음의 어려움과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때 엘가나가, 남편 엘가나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냐 하면서 막 마음을 알지도 못하고 한나의 마음도 알지 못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 너무 괴롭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라고 있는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있는 것 그대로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아멘. 환난 날에 주님을 찾았다고 하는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손을 든다는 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밖에 나를 도울 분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밖에 나를 회복하실 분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는 겁니다. 시편 62편 9절 10절에 보니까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아멘. 사람은 입김이고 인생은 속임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입김처럼 우리에게 힘이 되고 사람을 의지하면 내가 평안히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이 우리를 온전히 평안하게 살도록, 행복하게 살도록 우리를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죠. 사람은 우리가 우리가 뭐 의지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사람을 그렇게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온전히 기댈 수 없고, 또 사람은 또 늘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질 수도 없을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은 우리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새 힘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죠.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있다가도 없고 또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재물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재물이 있다고 해서 마음이 평안한 것도 아니고, 재물이 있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속에 어떤 괴로움이 있으십니까? 힘듦이 있으십니까? 또 삶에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회상하며 기도했습니다. 5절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아멘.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옛날 지나간 세월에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바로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밤이라는 것은 인생의 어두운 순간을 말하는 거죠. 그 인생의 어두운 순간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어두운 때에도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시 그 마음을 회복하여 주시고 삶을 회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밤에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죠. 그 밤에 노래했던 그 기억을 다시 떠올리면서, 그 은혜를 떠올리면서 다시 이 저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전적으로 의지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다 내어놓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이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 가운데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 속에서 내게 응답해 주셨던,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니까 다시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셨고 그 밤을 노래로 바꿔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망 가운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저자는 너무나 길어지는 환난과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았습니다. 다시는 은혜를 내게 베풀지 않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다 폐하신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그 풍성함의 약속이 있잖아요. 그 은혜들을 다 잊으신 것 같았습니다. 베푸실 은혜를 잊으신 것 같았고 베푸실 긍휼을 그치신 것 같았습니다. 절망의 마음도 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시편 저자가 계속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절망을 고백하면서도 어려움을 고백하면서도 아픔을 고백하면서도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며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내일 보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해도 변화가 없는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해도 때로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 아닌가, 나를 과연 사랑하시는 것인가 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우리를 다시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로마서 8장에 보니까 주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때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을 통하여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홀로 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억울한 일을 당한 거예요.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재판관이요, 도와주질 않는 겁니다. 이 재판관은 아주 나쁜 재판관이었어요. 돈을 받고 이렇게 재판을 막 바꾸는 재판장이었고 아주 불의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계속 찾아가는 겁니다. 오늘 찾아가고 안 도와주니까 또 찾아가고 안 도와주니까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그러니까 이 재판장이 너무 귀찮은 겁니다. 아, 내가 안 도와주면은 이 여인이 계속 찾아오겠다. 안 되겠다, 그냥 도와주자 하고 그 억울함을 풀어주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해주시면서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이 불의한 재판장도 이 여인이 계속 찾아올 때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하물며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겠느냐, 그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으시겠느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기도하며 또 우리에게 당한 모든 어려움과 힘듦 속에서도 주님 붙들고 이겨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을 아시죠? 다른 이들은 몰라도 내 속에 있는 그 괴로움과 아픔과 또 두려움과 걱정들을 아시죠? 나의 염려들을 아시죠? 나의 힘듦을 아시죠? 주님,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내 삶을 만져주옵소서. 주님, 다시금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우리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기도하실 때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김봉자 권사님, 김삼열 장로님, 유재선 성도님, 오기숙 권사님, 김정혜 권사님, 윤정복 장로님, 이규대 집사님, 전명숙 권사님, 또 이덕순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박상희 집사님, 현경우 성도님 어제 이제 검사를 결과가 나왔는데 감사하게도 이 신장하고 뇌에는 이상이 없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했고요. 폐는 이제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회복이 더 필요합니다. 아직 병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폐도 온전히 회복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라고 같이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소망요양원과 김녕 행복한 지역 아동센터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아픔과 괴로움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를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우리 마음에 주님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전히 바라봅니다. 주님 아버지에 다시 의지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어서 주님께 나아옵니다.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 심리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삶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부어주시는 그 능력으로 다시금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우리를 회복하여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밤중에 아버지의 삶의 인생의 그 어두운 밤중에도 우리 가운데 노래하게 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 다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샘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기쁨 속에 평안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픈 성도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심장을 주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무릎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언제 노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강건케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수사는 부위 부위마다 회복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인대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뼈가 잘 붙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노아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호흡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소망요양원과 또 아버지 하나님 김영인과 아동센터 위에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행 가운데 하나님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 부으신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동센터 가운데도 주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은혜에서 날마다 든든히 세워져 가게 도와주시고 좋은 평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들을 채워주시고 또 아버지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강건한 역사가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 역사로 말미암아 강건한 역사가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역사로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부어주신 은혜 역사로 아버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의 모든 아픔과 또 괴로움과 두려움과 또 걱정과 염려를 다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주님만 의지하며 내어놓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삶의 모든 문제 속에서도 주님 역사해 주셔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육신을 강건케 도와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또 어려움 속에 힘듦 속에 있는 문제 가운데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문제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셔서 현노와 귀한 아들 하나님 많이 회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요양원과 김녕 행복한 지역 아동센터 가운데도 은혜 더하여 주셔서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김녕 땅에 전해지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이 땅에 많은 이들 가운데 좋은 이웃이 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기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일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 필요를 채워주시고 가정을 평안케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섬김받는 또 어린 영혼들 어르신들 평안히 그곳에서 거하고 또 꿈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또 귀한 자녀들 가운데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